자, 안녕하세요. 삼월 육일 목요일, 오늘도 하루 세 종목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석하기 앞서서 앞전에 분석한 예, 포스코, 어, 스틸리온, 예. 요것도 얼마 전에 여기서 일 차, 이 차 예, 바닥에서 이제 추세, 어, 추세가 전환이 됐다고 분석이 나갔었는데, 일단 일 차는 제가 봤을 때는 매수가를 주고 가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이런 것도 뭐 다시 조정이 오면 제가 봤을 때 또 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이제 바닥에서 다시 추세가 전환이 됐어요. 어, 고점이 아닌 요 바닥이죠. 그래서 이런 것도 리스크적으로 좀 부담이 덜 될 수 있으니까 한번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또 오늘도 하-, 오늘 하루 세 종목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한국화장품. 자, 한국화장품도 제가 봤을 때는 차트가 나쁘진 않습니다. 이거 보시면, 어, 바닥에서 지금 추세가 전환이 되었고, 네, 추세가 이렇게 전환이 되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우상향 박스를 좀 그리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여기, 음, 한 육천사백사십오 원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까 요, 요, 요 종목도 제가 봤을 때 조정이, 어, 조정이 오면 한번 잡아볼 만합니다. 이제 바닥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많이 가면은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어, 적어도 한 십오 퍼센트 이상은 가능하니까 반드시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빅텍. 자, 빅텍도 제가 봤을 때는 차트가 나쁘진 않습니다. 최근에 오늘 요렇게 한번, 어, 한번 꼬리를 달았지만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예, 빅텍도, 어, 이제 바닥에서 지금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음, 나쁘진 않습니다. 여기서 보면 추세가 전환이 되고 약간 횡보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어, 빅텍 같은 경우에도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예, 요, 요, 여기가 이탈이 되면 안 됩니다. 반드시. 어, 어, 사천구십오 원, 예, 사천구십오 원인데, 어, 제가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요 위에까지도 가능해 보입니다. 한 십오 퍼센트. 근데 요런 거는 좀 많이 먹으면은, 어, 요, 지금 여기에 지금 매물을 어느 정도 녹였거든요. 녹이고 지금 바닥에서 바닥을 다시 만, 만들고 올려, 어, 올렸기 때문에 좀 길게 보실 분들은 요 정도까지도 가능해, 어, 하니까 반드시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가면 한 육천 원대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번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현대공업. 자, 현대공업도 보시면은 바닥에서 지금 추세가 전환이 되고 있죠. 지금. 음, 여기 보시면 어, 요렇게 올라가는 추세가 한번 꺾이고, 예, 꺾이고, 제가 봤을 때는 한번 골을 파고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이 종목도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요, 여기에서 지금 바닥을 어느 정도 좀 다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공업 같은 경우에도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어, 한 오천사백삼십 원, 오천사백삼십 원인데, 어, 이 종목도, 어, 많이 먹으면 여기까지 저항대까지 가능하겠죠. 한 십, 한 이십 퍼센트대까지 가능하니까 이 종목도, 어, 조정이 왔을 때 한번 진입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꼭 반드시 기준과 원칙을 지켜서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시장도 다들 매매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그 다음에 코디의 멤버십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